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없어! 찡짠하지 마.
언제까지 우리 생존하냐?
막판 하자.
막판하고 나 밥 좀 먹고 오자.
막판 따로 가야겠다.
막판하고 오버워치 하러 가야겠다.
밥 먹고 대룰이나 해야지. 민경 할래?
아니, 너 대를 존나 못하잖아.
개소리야, 그때 나.
야, 얘 잘한다.
잘한다. 왜?
어! 생존구역이다.
막판? 막판 생존구역 이기자. 이거 가자.
스킨충 슈발.
야, 배지 알테.
어, 알았어.
야, 26살 먹고 생존구역 탭 보고 있네, 쟤.
26살 먹으면 생존구역 탭 보면 안 되냐?
<laughs> 아니.
기다려봐. 시작하자.
노래 끄고 하자. 저기 생존 클랜 1위에요.
저거 승민가?
4, 3, 2,
승미 아니구나.
아니지.
1.
여기 있다.
야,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양각이야, 씨발.
야, 기다려. 나 총 먹고 갈게, 로리 형.
아파트 누구 있어?
야, 비민가 하나, 비민가 하나. 야, 비민가 하나 있다.
빈민가 하나 더 있는데 빈민가 둘이다.
조심스럽게 다가갈래요.
야, 반야 기다려봐. 야, 비민가 하나
쟤 빈민가 진 있어, 진.
용기 내볼래요.
야, 사이코 빈민가.
일로 와보라고.
야, 반야 좀만 버텨봐.
야, 컨테이너로 와봐, 컨테이너.
왜?
컨테이너 있다고.
형이 넘어가 줄게.
맞짱 뜨자고?
야, 스나 먹었는데 바로 잡을까?
잡아봐. 잡을 수 있으면 잡아.
컨테이너인데 이렇게 있으나?
컨테이너 있어. 일로 와봐. 로리 형 쪽에 두 명 있어.
넌 뒤졌다.
형 꽃총만 먹고 갈게.
일로와, 일로와, 딱대. 딱대, 딱대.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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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도혁이야, 애기
야, 빨리 와, 빨리 와, 얘들아.
나 이렇게 없어, 나 이렇게 없어.
야, 빨리 가, 빨리 가, 그냥 가.
반야 어딨어?
아, 빨리 가라고.
야, 30 있다, 30 있다.
빨리 가라고.
야, 싸우고 있어. 너 살아봐, 살아봐. 형 가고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올라와봐.
30필, 30필.
필이야? 오케이, 오케이. 잡아줄게, 이거.
나 할배만 먹고 가자.
잡으러 가자, 할매 먹어.
오케이.
30필이야.
빨리 오라고, 일로 오라고.
잡을 수 있어. 30 왔다.
아, 30 들어가.
갈게.
야, 못됐어, 좆됐어, 좆됐어. 이 새끼, 총알 있어. 총알 왜 이렇게 많아?
숨어봐, 숨어.
기다려, 로리 형 일로 올라와봐.
죽었어.
가고 있어, 우리.
야, 뭐야, 이 새끼 총알 왜 이렇게 많아, 근데?
나이스 백어! 어그로 지렸구요.
야, 반야, 그 잡아야 돼. 그 잡아야 돼. 나이스, 바니.
총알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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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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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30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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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둘.
야, 내가 A2 털게. A1 털.
너 권총 알 갈고 걔만 잡아봐, 사이코만.
권총도 없어.
야, 스나 있는 사람. A3로 가서 싸주지.
야, 사이코 피딱일인데, 야, 사이코 킥도 없고, 피딱일이야.
내 거 킷 2개 있어. 아, 씨발.
뭐야, 민경 뒤졌어?
나,
야, 저 새끼 나 따라온다.
제 총 없어, 제 총알 없어. 제 총알 없을 거야.
아, 쟤 말고 다른 새끼가 없어.
스나 없는데. 아, 스나만 있으면 도와주는데.
아, 나 스나.
A3 가서 도와줘야 돼.
야, 여기 공장, A 공장 둘, A, B 공장 둘.
아니, 스나가 없어, 스나가 없어.
스나가 없.
나 너 왜?
야, 저기 다 30.
아니, 못 빼?
아, 여기 둘.
줄려.
너 킷 없어?
야, 머리.
먹었어. 야, 반이 살 수 있겠다. 야, 반이 살았다, 이거. 반이 살았다. 어, 죽었다, 와.
와, 권총 존나 잘 쏴, 씨발놈.
어디야, 삼집?
아니.
삼집 두 명이야. 그 공장길 하나에 삼집 하나. 공장길 하나에 삼집 하나.
근데 씨발, 저렇게 안 나와, 개오바다.
반이 서 있었어?
아니, 스나 총알은 없는데 내 스나는 있어.
아, 스나가 없어.
아, 좆됐네.
아, 이거 스나가 없는데?
나 스나 있어, 스나 있어. 삼집 잡아줄게.
스나가 없어.
뭐야, 여기 털었어?
됐네.
삼집 잡아줄게, 나.
야, 사이코 킷 없어. 있나?
사이코 킷 내 거 먹었을 거야.
아, 잠깐만, RT 왜 돼?
그럼 하나 어딨어, 그러면?
공장길 안에 들어갔나 본데?
하나 어디 있는데, 그럼?
야, 나 맞았다. 방풀인데?
어딘데?
몰라.
야, 쟤네는 스킨 존나 많아. 그거 생각해야 돼.
모션 하면 안 되겠다.
네.
나 스킨 다 있어. 민규 형.
모션도 있어?
모션은 뭐가 좋아?
어, 있어. 나 모션 있어.
모션 하면 다
모션하면 C를 눌렀을 때.
그 C 누르면은 상대 있는 거 보여.
크게 보여.
로리 형 왜 여기 있냐? 형 스나 있어, 로리 형?
아니, 거기까지 안 갔어, 로리야. 거기까지 못 가. 거기까지 못 가. 무조건 공장이야.
저 키트 있다.
무조건 공장 안에, 아, 공장 안에 두 명 아니면 하나고 삼집
공장 안에 있어, 공장 안에.
아, 나 누구한테 맞았지, 나?
하나 있었거든?
야, 배지야, 키트 몇 개 있어.
나 키트 2개.
야, 너 맞는다.
야, 여기 옥상 같은데?
아, 씨발, 나 뒤졌다.
아니, 이 새끼는
야, 여기 옥상 아니야? 내 쪽?
몰라, 몰라.
야, 여기 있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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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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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치, 맞지?
왔다, 기스 왔다, 기스 왔다.
옥상 아래, 옥상 아래, 옥상 아래.
야, 배지야, 키트 하나만 줘봐.
기다려봐.
나 키트 하나밖에 없어.
기싸움 세면 안 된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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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내려왔어?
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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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쭉 가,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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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스라 지르라고.
반대편, 반대편.
어디로?
내려왔다고. 사다리 타고 내려왔다고.
아, 사다리 타고?
A4 갔어, A4 갔다고.
나 갈게. 갈게, 갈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A4로 갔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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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야, 야, 걸렸어.
보이잖아.
기다려봐. 얘 내려와.
싸움 다 세, 너, 뭐해?
나?
어, 싸움 사다리 다 셌어.
나 시프트 밟았는데?
싸움 다 셌어.
나 왔어, 나 왔어.
뭔 소리야? 나 시프트 밟고 갔는데.
그니까, 내가 니 거 찍었을 때 다 셌다고.
아, 진짜?
빼고 왔어, 빼고 왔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쟤네 어차피 지금 공장이야.
야, 저기, 저기, 쟤네도 온다. 쟤네, 야, 도망가는데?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디로, 어디로?
저기 가운데, 가운데.
야, 그, 송전탑 있는 거, 배치 거기 맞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어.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공장들.
그리고 라스트, 공장돌이야.
나 쟤 먹을게, 나 쟤 거 먹을게. 나 쟤 거 먹을게.
라스트 공장돌이야, 공장돌.
아, 내가 먹어야 돼, 임마.
아, 나 스나만 줘, 그럼.
아, 오케이.
나 키트도 없어, 하나도.
아, 키트 하나도 없어.
원하이,
별거 없네, 얘네.
아, 나 스나 없는데. 야, 스나 있다. 오, 나이스.
형, 스나 총알 몇 발 있어, 로리 형?
나 5발짜리 걸, 저거.
얘네 어딘데?
아, 얘도 먹을 거 없다.
뭐야.
야, 우리 파밍 좀 하다 가야 되지 않냐?
파밍 좀 해. 여기 아파트 안 털렸어.
포인트 먹혔을걸?
파밍 안 하고 갈 거야?
어?
배지 스나 없지?
있어, 있어.
있어?
내가 5발 줬어.
A포인트 먹어놓은 거 주시네.
어.
쟤네 공장 하나씩 다 털었을걸? AK 먹을 필요 없는데, 이제.
태생 찌발르자.
얘네 A포인트 둘.
야, 태생 슈발 합격시키지 마라.
아, 씨발, 아.
야, 배찌야, 싸우지 마. 왜 이렇게 갬플해?
A포인트.
싸운 게 아니라 걸린 거야.
아, 걸렸어?
A포인트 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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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F4들이야?
이거 불리하다, 배치.
아, 나무 때문에 안 보여.
배치 앞에 언덕에서 싸워라. 앞에 언덕 있지. 거기서 싸워.
여기?
어, 거기서 싸워.
A포인트야?
앞에, 오른쪽 앞으로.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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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쭉 가.
어, A포인트 둘이야.
거기 언덕에 싸워.
야, 너 잡으러 간 거 같은데?
너가 유리해.
아, 스나가
안 보이는데?
아, 잡으러 절대 안 와.
없어.
어, 잡으러 절대 안 올 거야. 얘네, 그, 뭐지? 태양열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화덕 가면서 쏠걸?
야, 배찌 킷 없어?
어, 키트 하나도 없어.
일로 와봐, 나한테. 내가
못
야, 긱스야, 너,
고상가방 줄게.
가, 못 가, 못 가.
내 거 아리나 좀 갈아봐라.
뭐야?
스나.
나 한 발 있는데?
그래?
이거, 우리 혼자 부자일걸?
나 스나 총알이 없어.
그나마?
야, 저기 있다.
어디?
그 11시 그 두 개 붙어 있는데.
아, 여기 있다. 한 대. 어, 뭐야, 나 무총이야? 맞췄는데? 내 거 찍어봐.
머리
찍고 있어.
나가?
날라간 거 아니야?
나가, 나가, 나가.
머리 날라간 거 같은데?
아, 여기 둘이다, 여기 둘이다.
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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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다.
됐다. 기다려봐. 아, 슈발.
나 청전토 쪽으로 갈게.
방어 먹어라, 방어 있다, 긱스야. 오른쪽 뒤에, 뒤에.
아, 스나 총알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야, 일로 왔으면 안 됐는데, 우리가?
형 몇 발 있는데요? 형 몇 발 있는데요?
나?
여기 긱스 맞았어.
한 발, 한 발.
긱스 걸렸어.
나 저거.
야, 야, 배치 어디가?
아, 좆됐다. 나 좆됐다.
왜 그렇게 가? 왜 그렇게 가?
아, 나 죽었어.
아, 이 새끼 뭐해.
바보야, 왜 그렇게 가?
어디, 어디?
그, 송전탑, 그, 혼자 있는 거. 혼자 있는 거. 야, 로리가 고쳐라면 걸려. 긱스가 여기서 맞았어.
나 걸렸어.
어, 긱스가 여기서 맞았어.
어? 아, 키트 없는데 하나밖에.
쏜다.
일로 와봐. 뭐야, 나 이 새끼 어디야? 핵 같은데?
졌다, 이거.
일로와, 일로와, 이거 먹어.
뭐야, 어디가?
걔, 나 돌게, 그냥.
그래서 오자마자가?
저기 있네. 그 앉아있네,
어, 알아, 봤어.
이
어제 저 위에 있다.
앉아있네.
새끼들 모션 스킨 존나 쓰네.
앉아있어, 앉아있어. 저기 있다. 위치 봐, 씨발. 존나 더러워.
쟤네,
아, 헬멧, 까비.
기다려, 기다려. 나 존나 돈 좀.
쟤 헬멧 먹으러 갔어.
아, 나 근데 가진 게 없어.
야, 근데 스나 총알 뺄까, 그냥?
스마총알.
스나 총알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로리 형 키트 많아?
나 키트 4개 있는데?
아, 이 새끼 모션 스킨이지?
알겠다.
야, 얘 둘 다 총알 없다.
스나총알?
어.
없나봐.
없어?
어.
안 쏜다.
로리 형 안 쏘잖아. 보고 있는데.
얘네 모션 스킨이야?
어.
어.
아, 씨발.
얘 둘 다 스나 총알 없어.
그거, 왼쪽으로 돌아서 가야 될 거야.
아, 나 근데
쟤네 정면으로 올라가면 화덕 걸걸?
화덕도 있어?
어, 태양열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화덕 걸려.
아, 나 키트 없는데?
근데 로리도 키도 없잖아.
나 키트 4개 얘가 준 거.
아, 내가 줬어.
야, 형이 그냥 세이브 할게 기다려봐.
그래.
야, 잠깐만. 어디야?
기다려, 기다려. 형, 기다려봐, 기다려봐.
라플이야, 라플로 쏘는 거야. 라플로 쏘는 거야.
야,
숨어 있으면 안
총알 없네.
숨어있어봐.
돼, 로리야.
숨어있어봐.
둘, 둘, 둘.
내가 글로 갈게. 기다려. 나 스나총 한 발 먹었거든? 한 발 신중하게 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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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아, 나 스나 버렸지?
야, 쟤네 이제 없다. 방어 없다. 쟤네 이제 방어 없어.
저기 있다, 로리 티키트.
아, 씨발. 나 봤어? 아, 얘 UAR이야?
빼지?
그냥 숨어있어, 형 계속 그냥 숨어있는 미끼로 해.
UAR이야?
이 형 왜 여기서 떼서 타고 있니?
졌어, 씨발. 졌어, 씨발.
아, 씨발, 모자.
거기서 싸우면 절대 못 이겨, 로리 형.
에, 한 마리 나 잡으러 온다.
내 거 먹었어, 로리 형?
어.
아, 이 새끼 나무스킨 미친놈들.
아, 근데 스나 총알 없어서 이거 이용해야 되는데.
아. 와, 주일령 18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주일령님.
시체 먹으러 간다, 로리 형.
아.
어디 쪽인데?
이런 18개.
그 반대쪽이야. 올라오는 쪽.
1층 둘이야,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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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와, 매력쟁이 리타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나 암호 먹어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키도 없어, 너?
하나밖에 없어.
너무 잘하는데?
아, 근데 물 차는데?
아,
아, 암호 어디다 놨지?
야,
야, 여기 털었냐, 여기지?
네? 저 생존 잘 못해요.
어, 아니, 안 털었어. 형, 저기 있네.
그냥 키트 먹고 싸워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출혈 데미지 때문에
시체 먹으러 갔어요.
어디 있는데?
저기 왼쪽에.
아, 거기.
아, 얘네 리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안 만나겠지?
같이 다니나 보다. 아, 씨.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아, 잠만. 아, 아이템!
아, 존나 엿같이 하네, 게임.
까비.